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제 친구 박순애 언니의 실화입니다. 육십오 세의 순애 언니는 평생 시장에서 고생하며 아들 하나 키워냈습니다. 그런데 그 착한 아들이 며느리에게 완전히 조종당하면서 벌어진 일들을 직접 보고 들은 대로 여러분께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가족 갈등이지만 결말은 정말 통쾌했습니다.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박순애 언니를 처음 만난 건 십오 년 전 시장에서였습니다. 새벽 사 시부터 나와서 채소를 다듬고 손님들에게 환한 미소로 인사하던 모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아이고, 언니 또 일찍 나왔네요. 그래야지 우리 현수 학원비 벌어야 하는데. 순애 언니의 하루는 언제나 아들 현수를 위해 돌아갔습니다. 남편을 일찍 여인 후 혼자서 현수를 키우느라 손가락에 못이 박히고 무릎이 아픈 것도 모르고 살았습니다. 현수는 어릴 때부터 특별한 아이였습니다. 공부도 잘하고 착하기로 소문났지만 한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결정을 잘 내리지 못하는 성격이었어요. 엄마, 이거 살까요? 저거 살까요? 엄마, 이 학원 다닐까요? 저 학원 다닐까요? 어릴 때는 귀여웠지만 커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대학 전공을 선택할 때도, 첫 직장을 고를 때도 항상 엄마 의견을 먼저 물어봤어요. 순애 언니는 아들이 우유부단한 걸 알고 있었지만 그래도 착하고 효성스러우니까 괜찮다고 생각했습니다. 우리 현수는 마음이 너무 착해서 그런 거야. 나쁜 마음이 없어서 결정을 못 내리는 거지. 현수가 은행에 취직하고 안정된 직장을 가지게 되자 순애 언니는 정말 행복해했습니다. 이제 우리 아들 장가만 보내면 내 할 일은 끝이야 라고 하시면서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면 아들의 우유부단한 성격이 훗날 큰 문제가 될 줄은 몰랐던 거죠. 삼 년 전 봄 현수가 여자친구를 데려왔습니다. 이름은 이서린, 삼십사 세로 현수보다 네 살 어렸어요. 첫인상은 정말 좋았습니다. 어머님, 안녕하세요. 현수 오빠가 어머님 이야기를 정말 많이 해줘서 꼭 뵙고 싶었어요. 서린은 정말 예의 바르고 교양 있어 보였습니다.
대학도 좋은 곳을 나왔고 회사도 괜찮은 곳에 다니고 있었어요. 순애 언니는 처음 본 순간부터 마음에 들어했습니다. 이런 좋은 며느리를 어디서 구했노? 우리 현수가 복이 많구나. 서린은 순애 언니를 만날 때마다 선물을 가져왔어요. 비싸지 않더라도 정성이 담긴 선물들이었죠. 건강에 좋다는 홍삼, 무릎에 좋다는 파스, 이런 것들 말이에요. 어머님, 시장에서 오래 서 계시니까 다리가 많이 아프시죠? 이거 발라보세요. 정말 세심하고 착한 며느리처럼 보였습니다. 결혼 준비를 할 때도 모든 일을 서린이 알아서 척척 해냈어요. 어머님은 편히 계세요. 제가 다 준비할게요. 하지만 지금 돌이켜보면 그때부터 이미 신호가 있었어요. 서린이 친구들과 통화하는 걸 우연히 들었거든요. 아, 진짜 시골 어머님이라 그런지 촌스러워 죽겠어. 그래도 참고 잘해줘야겠지 뭐. 나중에 집도 물려받을 건데. 그때는 결혼 전이라 긴장해서 한마리려니 하고 넘겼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게 서린의 진짜 속마음이었던 거죠. 결혼식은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순애 언니는 그날 정말 행복해 하셨어요. 이제 우리 현수도 가정을 꾸렸구나. 나도 이제 편히 쉴 수 있겠다고 하시면서. 하지만 진짜 문제는 결혼 후에 시작됐습니다. 결혼 후 여섯 개월쯤 지났을 때부터 변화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작은 것들이었어요. 명절에 제사 음식을 준비하는 순애 언니를 보며 서린이 한마디 했어요. 어머님, 요즘 시대에 이렇게 번거롭게 할 필요가 있을까요? 간단하게 하면 안 될까요? 순애 언니는 당황했지만 이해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은 다 그렇게 생각하는가 보다 하고 말이에요. 그런데 현수의 반응이 문제였어요. 엄마, 서린이 말도 일리가 있어. 너무 복잡하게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순애 언니는 그 순간 가슴이 철렁했다고 하셨어요. 아들이 자신보다 며느리 편을 드는 게 처음이었거든요. 서린은 점점 대담해졌습니다. 순애 언니가 오랫동안 써온 반찬통을 보며 이런 오래된 거 말고 새 걸로 바꾸면 어떨까요? 라고 했고, 순애 언니가 보던 티비 프로그램에 대해서도 너무 시끄럽지 않나요? 라고 불평했어요. 하나하나는 작은 일들이었지만 쌓이고 쌓이니 순애 언니는 점점 자기 집에서 눈치를 보게 됐습니다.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어느 날 밤이었어요. 순애 언니가 화장실에 가려고 일어났는데 거실에서 현수와 서린이 속삭이며 대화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여보, 어머님이랑 계속 같이 살기 힘들 것 같아. 우리만의 공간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렇긴 한데. 엄마 혼자 두고 갈 수는 없잖아. 어머님도 이제 나이 드셨으니까 조용한 곳에서 편히 지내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우리가 가끔 찾아뵈면 되잖아. 현수가 망설이는 소리가 들렸지만 결국 생각해 볼게라고 대답하는 걸 순애 언니가 직접 들으셨어요. 그날 밤 순애 언니는 잠을 한숨도 못 자셨다고 해요. 내가 평생 고생해서 키운 아들이 나를 짐짝 취급하는구나라는 생각에 가슴이 미어졌다고 하셨거든요. 하지만 순애 언니는 그냥 당하고만 있을 뿐이 아니었어요. 다음 날부터 조용히 서린의 행동을 관찰하기 시작했습니다. 순애 언니가 서린의 본색을 제대로 알게 된 건 우연한 계기 때문이었어요. 어느 날 서린이 친구와 통화하는 걸 또 듣게 된 거죠. 언니, 진짜 시어머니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 죽겠어. 맨날 집에 계시니까 우리 눈치 보면서 살아야 하잖아. 그래도 참고 있어. 이 집 나중에 우리 거 될 텐데. 현수 오빠는 뭐라고 해? 오빠는 워낙 우유부단해서 내가 살살 꼬시고 있어. 이미 어머님 모시고 사는 게 힘들다고 계속 말하고 있거든. 조금만 더 밀어붙이면 될 것 같아. 순애 언니는 그 순간 모든 걸 깨달았어요. 서린이 처음부터 집을 노리고 있었고 현수를 조종해서 자신을 내쫓으려는 계획을 세우고 있었던 거죠. 더 충격적인 건 며칠 후였어요. 현수가 직장에서 돌아와서 엄마에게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어요. 엄마, 우리 가족 회의를 좀 할까요? 그날 저녁 식탁에서 서린이 본색을 드러냈어요. 어머님, 죄송하지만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저희 부부도 이제 독립할 나이가 됐고 아이도 가져야 하는데 이 상황으로는 힘들 것 같아요. 무슨 소리야, 서린아? 어머님께서 조용한 곳에서 편히 쉬시는 게 어떨까 해서요. 물론 용돈도 드리고 자주 찾아뵙고 그럴 테니까요. 현수는 고개를 숙이고 있었어요.
엄마 눈을 차마 바라보지 못하면서 말이에요. 순애 언니는 그 순간 정말 분노가 치밀어 올랐다고 해요. 하지만 감정에 휩쓸리지 않고 차분하게 대답했어요. 그래, 알겠다. 며칠 생각해보고 답해줄게. 그날 밤부터 순애 언니는 본격적인 준비를 시작했어요. 하지만 그냥 쫓겨나갈 생각은 전혀 없었죠. 순애 언니가 가장 먼저 찾아간 곳은 동네 변호사 사무소였어요. 최도윤 변호사는 순애 언니와 오랜 인연이 있는 분이었어요. 이십 년 전 도윤이 어려운 시절에 순애 언니가 공짜로 반찬을 싸주고 도와줬거든요. 그때 가난한 고시생이었던 도윤이 지금은 동네에서 믿을 만한 변호사가 되어 있었어요. 언니, 무슨 일로 오셨어요? 순애 언니가 상황을 자세히 설명하자 도윤 변호사의 표정이 심각해졌어요. 이거 완전히 재산을 노리고 접근한 거네요. 혹시 집 등기 부등본 가져오셨어요? 여기 있어. 등기부를 확인한 도윤 변호사가 안심하라는 듯 말했어요. 다행히 집 명의는 아직 언니 이름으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법적으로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내쫓을 권리는 전혀 없어요. 하지만 우리 현수가 자꾸 며느리 편을 드는데 그게 문제죠. 아들을 완전히 조종하고 있는 것 같아요. 혹시 며느리가 어떤 말들을 했는지 증거를 모을 수 있나요? 도윤 변호사는 순애 언니에게 작은 녹음기를 하나 건네줬어요. 이걸로 며느리의 본심이 드러나는 대화를 녹음해 보세요. 나중에 필요할 때가 올 거예요. 근데 이런 걸 해도 되나? 자신의 집에서 일어나는 일을 녹음하는 건 불법이 아니에요. 오히려 언니를 보호하는 수단이 될 수 있어요. 순애 언니는 그날부터 녹음기를 항상 몸에 지니고 다녔어요. 그리고 기회가 될 때마다 서린의 말들을 기록하기 시작했어요. 며칠 후 도윤 변호사가 순애 언니에게 또 다른 조언을 해줬어요. 언니, 이번 주말에 가족 모임 같은 걸 해보세요. 친척들도 다 부르고 말이에요. 며느리가 사람들 앞에서 어떻게 행동하는지 보고 싶어요. 왜 그래야 하는데? 진짜 속마음을 가진 사람들은 안전하다고 생각할 때 본색을 드러내거든요. 친척들 앞에서 시어머니를 무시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그때가 결정적인 순간이 될 거예요. 순애 언니는 도윤 변호사의 조언을 따르기로 했어요.
오랜만에 친척들을 집으로 초대하기로 한 거죠. 그 주말 순애 언니는 오랜만에 친척들을 집으로 초대했어요. 현수의 고모, 삼촌, 사촌들까지 모두 와서 정말 북적북적했어요. 서린은 처음에는 평소처럼 예의 바른 며느리 연기를 했어요. 친척들에게 인사도 정중하게 하고 음식 준비도 도와주는 척했죠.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본색이 드러나기 시작했어요. 특히 친척들이 순애 언니를 칭찬할 때 서린의 표정이 일그러지는 걸 여러 사람이 눈치챘어요. 순애 언니 정말 고생 많이 했네. 혼자서 현수를 이렇게 훌륭하게 키워내고. 그러게 말이야. 요즘 같은 며느리 만나기도 쉽지 않은데 정말 복받은 거야. 그때 서린이 갑자기 말을 끼어들었어요. 아, 그런데 요즘 어머님이 많이 피곤해하세요. 나이도 드셨고 이제 좀 쉬셔야 하지 않을까 싶어서요. 친척들이 무슨 뜻인지 몰라 어리둥절해하자 서린이 더욱 대담해졌어요. 사실 저희가 어머님께 요양원이나 조용한 곳으로 이사 가시는 게 어떨지 말씀드렸거든요. 혼자 계시기엔 이 집이 너무 크기도 하고요. 그 순간 자리가 조용해졌어요. 친척들이 모두 놀란 표정으로 서린을 바라봤죠. 현수의 고모가 먼저 입을 열었어요. 서린아, 그게 무슨 소리야? 이 집은 순애 언니가 평생 고생해서 마련한 집인데. 저도 그런 걸 모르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이제는 저희 부부의 생활도 생각해야 하잖아요. 어머님도 더 편한 곳에서 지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현수는 여전히 고개를 숙이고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그 모습을 본 친척들의 표정이 더욱 심각해졌죠. 바로 그때 순애 언니가 가방에서 조그만 녹음기를 꺼냈어요. 서린아, 그럼 내가 평소에 어떤 말을 했는지 친척들이 직접 들어봤으면 좋겠다. 녹음기에서 서린의 목소리가 흘러나왔어요. 언니, 진짜 시어머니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 죽겠어. 맨날 집에 계시니까 우리 눈치 보면서 살아야 하잖아. 그래도 참고 있어. 이 집 나중에 우리 거 될 텐데. 친척들이 모두 충격에 빠졌어요. 서린의 얼굴은 새하얗게 질렸고 현수는 그제야 고개를 들어 아내를 바라봤어요. 녹음은 계속됐어요. 현수 오빠는 워낙 우유부단해서 내가 살살 꼬시고 있어. 이미 어머님 모시고 사는 게 힘들다고 계속 말하고 있거든. 조금만 더 밀어붙이면 될 것 같아.
현수의 얼굴이 점점 굳어졌어요. 자신이 완전히 조종당하고 있었다는 걸 깨달은 거죠. 녹음이 끝나자 거실은 정말 조용해졌어요. 서린은 얼굴이 빨갛게 달아오르며 변명을 하려고 했지만 이미 늦었어요. 그, 그건 제가 힘들 때 한 말이에요. 정말로 그런 생각을 가진 건 아니에요. 현수의 삼촌이 화가 나서 말했어요. 서린 씨, 이게 뭡니까? 시어머니를 이렇게 생각했으면서 겉으로는 효부인 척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 현수를 조종했다는 것도 들렸는데 이게 부부 사이에 할 짓입니까? 서린은 울음을 터뜨리며 현수에게 매달렸어요. 여보, 나를 믿어줘. 내가 정말로 그런 뜻으로 한 말이 아니야. 하지만 현수는 아내를 차가운 눈으로 바라볼 뿐이었어요. 그동안 자신이 얼마나 바보 같았는지 깨달은 거죠. 바로 그때 도윤 변호사가 나타났어요. 순애 언니가 미리 초대해 둔 거였어요. 안녕하세요. 순애 언니의 변호사 최도윤입니다. 친척들이 놀라는 가운데 도윤 변호사가 차근차근 법적인 설명을 해줬어요. 우선 분명히 말씀드리는 건 이 집의 소유권은 순애 어르신께 있습니다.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내쫓을 법적 권리는 전혀 없어요. 그리고 며느리분이 시어머니를 속여서 재산을 빼앗으려 한 것들이 녹음으로 증명됐으니 이는 사기 미수에 해당할 수도 있습니다. 서린의 얼굴이 더욱 하얘졌어요. 자신이 얼마나 큰 실수를 했는지 깨달은 거죠. 현수가 드디어 입을 열었어요. 엄마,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제가 너무 바보였어요. 현수는 무릎을 꿇고 순애 언니 앞에 앉았어요. 엄마가 저를 위해 얼마나 고생하셨는지 알면서도 제가 아내의 말에 휘둘려서 정말 용서받을 수 없는 일을 할 뻔했어요. 순애 언니는 아들을 내려다보며 조용히 말했어요. 현수야, 일어서거라. 이제라도 정신 차렸으면 됐다. 그날 이후 집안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서린은 더 이상 순애 언니 앞에서 큰 소리를 칠 수 없게 됐고 현수도 완전히 달라졌어요. 며칠 후 현수가 서린과 진지한 대화를 나눴어요. 서린아, 우리 관계를 다시 생각해 봐야겠어. 여보, 나를 용서해줘.
다시는 그런 생각 안 할게. 하지만 현수의 마음은 이미 돌아서 있었어요. 신뢰가 깨진 관계를 복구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 우리 좀 떨어져서 생각해보자. 결국 설이는 친정으로 돌아갔어요. 그리고 몇 달 후 두 사람은 조용히 이혼 절차를 밟았어요. 현수는 그 후 완전히 새 사람이 됐어요. 더 이상 우유부단하지 않고 엄마를 진심으로 모시는 효자가 됐어요. 엄마, 제가 이제 가장답게 살겠어요. 엄마를 지키는 게 제 역할이에요. 순애 언니는 그런 아들을 보며 정말 뿌듯해 하셨어요. 어느 날 도윤 변호사가 집에 찾아와서 말했어요. 언니, 정말 잘 해결됐네요. 아들도 정신 차리고. 고마워, 도윤아. 내가 도와주지 않았으면 어떻게 됐을지 모르겠다. 이십 년 전 언니가 저를 도와주신 걸 이제라도 갚은 것 같아 기분이 좋아요. 지금 순애 언니는 아들과 함께 평화롭게 살고 계세요. 현수도 좋은 사람을 만나서 재혼 준비를 하고 있고요. 순애 언니가 제게 마지막에 하신 말씀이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가장은 집을 지키는 사람이지 휘둘리는 사람이 아니야. 우리 현수도 이제 진짜 가장이 됐어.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교훈은 분명해요. 첫째, 아무리 가족이라 해도 속마음을 감추고 이용하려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둘째, 우유부단함이 때로는 가족을 위험에 빠뜨릴 수 있다는 거죠. 셋째, 진실은 언젠가 반드시 드러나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가정의 평화는 서로를 진심으로 생각하고 존중할 때 가능하다는 거죠. 순애 언니처럼 억척스럽게 살아온 어머니들,